도전! 이번 판 진짜 도전 외쳤어. 말리지 마. 이번 판 끝나면 <clears throat> 이번 판 끝나면 그냥 바로 그냥 미련 없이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거예요. 알았어요? 안전자산인 것 같은데 이백 비트 저도 걸어도 된... 안전자산! <laughs> 자, 여러분들 제가 제가 며칠 전에도 말했지만, 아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오케이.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다 대도시를 가. 여러분들 전쟁이 왜 일어났는지 알아요? 방심해서. <laughs> 여러분들의 돈이 다 왜 따꺼 주머니로 들어갔는지 알아요? 방심해서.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진짜 이번 판에 진짜 죽일 수 있는 것만 죽이면서 안전하게 플레이해야 돼. 어? 저건 찐 크로스보우님 아니야?
Nope.
뭐야? 근데 이 사 번은 왜 아까부터 내 뒤만 졸졸졸졸 따라오는 거야? 내 뒤에 뭐 묻었나? 저, 저 엉덩이에 뭐 묻었어요?
뭔 개소리야!
왜 이렇게 쫓아오지? 아이, 핵 같은데? 쟤 핵 같은데요? 저 친구가 핵이네. 저 친구가 핵이네. 쟤 핵이에요. 야, 너 누구 죽인 거야? 쟤 능선 위에서 쏘는 핵 같아요. 능선 위에. 봐라, 가자. 저봐, 저봐. 쟤 핵이야. 너 어떻게 잡지?
가라, 몬스터볼!
나이스. 핵기절, 핵기절. 핵을 기절시켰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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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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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괜찮아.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친구야. 할 수 있어 씨. 아, 쟤 핵이어가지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모찌섹시님 어서오세요. 모찌섹시님. Hey. 뭐야 이거 풀이 떠다니네. Hey.
Hey hey.
Where are you from?
Japan.
Japan.
Yeah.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ご飯食べたん？
ご飯食べたよ。
ああ。
いっぱい食べたよ。
私も、ああ、私もいっぱい食べたよ。 <laughs>
んな、 <laughs> 何食べた？何食べたの？
うん、チキン。
チキン。
うん。
いいね。
いいよ。本当に美味しいよ。
日本人、日本人ですか？
ノノノ、私は韓国人です。韓国人、韓国人。
韓国人、めっちゃ日本語うまいですね。
あ。あー、うましじゃない。Three team, three team. Okay?
オッケー。
One, two, three. Okay? Three team. 아, 어떡하지?
お、オッケー。
세 팀인데? 갈 수 있나 이거? 용암 건너다 죽을 것 같아요. Come on. Come on, baby.
オッケーオッケー。
오케이, 오케이. 面白い. We can do it. We can do it. Come on, baby. Come on, baby.
We can do it. オッケーオッケー。あ、やばい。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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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撃たれた。
Hey, hey. Can you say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あはは。
Can you say?
お前はもう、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오, 何がいる. Hey, hey, hey. もう一回、もう一回、もう一回。
ケンシロウ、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오, いい、いいね。うん。
あたたたた。
お、あの、君の名前は？
私の名前はあずきちです。
あ、あずきず、おー、 ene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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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emy.
おう、オーケー。
아니 세 발을 박았는데 네 발이네. Hey, enemy coming. We front. 마다 마다
まだまだ。
마다 마다. 오마에와 모 신데이루.
死んでいる。
하하하. 신데이루 와카타. 우후. Hey, I'm a I'm a YouTuber. YouTuber. You know YouTuber?
YouTuber.
아.
ああ、I'm me too YouTuber.
어, <laughs> really?
Yes.
What's What's your name?
あじきち。
日本語? 아즈키즈?
Yeah.
아즈키즈? 아니 얘도 얘도 유튜버라는데요?
Enemy, enemy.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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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ot, no shoot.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No shoot, no shoot. No shoot. Come on, come on. E E E J E. You know E E J E? Huh? Enemy, enemy, first enemy. We can go circle, okay? Very good plan. Yes.
Okay, okay, okay.
I'm very smart, okay?
Okay!
Come on, come on. We front enemy. One enemy. 뭐 한 거지? 아즈키즈. Hey, 아즈키즈, you have, you have, uh, subscribe, uh, how many subscribe?
Yeah. Uh, five, five, five.
Five?
Five,
Thousand? Five zero zero zero?
five, zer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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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ro.
어, five thousand.
Five thousand.
I have one million, one million.
One million?
Yeah.
Oh.
One million five thousand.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후후후. We have two floor. Oh, he died. Two enemy.
Okay.
Oh, two enemy. One down.
Behind, behind.
Okay.
Oh.
We can do it. We can do it. Last one. I don't know where is enemy.
Maybe behind.
Okay.
South.
Oh, I find, I find. Come, come on, come on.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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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Nice! Woo!
Nice!
Woo! 아즈키즈, we can do it! 아즈키즈, 요, 아즈키즈!
助けて。
아즈키즈,
Thank you.
I want to find you.
Big guy.
안 가? 안 갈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안 가면 나야 좋지. 개이득이지. 어, 저, 저거예요? 아즈키즈. 오, 오, 능력자 왔다, 능력자. 역시 우리같이 우매한 멍청이들에게 한 줄기 빛 같은 분이야. 아즈키즈.
이게 도대체 뭔가요?
그거 이상한데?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내절, 내절했는데? <laughs> 보이지가 않는데요? 내절했어요. <laughs> 한 번 더 치니까 안 나와요. <laughs> 아즈키즈.
어림도 없다.
<laughs> 어림도 없지. <laughs> 아즈키즈. 절대 이분은 아닌데? 와, 이 친구는 아니겠지? 구독자가 백삼십이만 명인데? 배틀그라운드를 추가해보라고? 아까 구독자가 오천 명이라 그랬어.
아까 구독자가 오천 명이라 그랬거든? 잠깐만. 잠깐만. 우리 한번 그거를 보자. 얘, 얘 영어 닉네임 있잖아. 영어 닉네임에 영어가 막 써 있었잖아. 그 영어를 한번 검색해보자. 그 영어가 왠지 나올 것 같지 않아? 아체키친데 저건. 아, 지, 키, 츠. 오, 있다, 있다, 있다! 이 친구인가봐! 아, 이 친구다! 이 친구다! 오만 명! 아, 진짜 오만 명인가봐! 아, 이 친구 맞네!